한지민 최정훈, 단풍 데이트 딱 걸렸네. 이제 대놓고 럽스타? 마침표. 한지민이 가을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. 한지민은 지난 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 스토리에 autumn이라는 멘트와 함께 단풍 사진 여러 장을 올렸다. 사진 속 단풍은 빨강과 노랑이 뒤섞여 가을 분위기를 물씬 풍겼고, 한지민은 노란색 단풍과 빨간색 단풍을 같이 손에 쥐어 그 분위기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다. 특히나 최정훈과의 열애를 인정한 이후에 게시된 단풍 사진이라서 일부 누리꾼들 사이에선 연인인 최정훈과 함께 단풍 데이트를 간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돌고 있다. 한편 한지민은 지난 팔월 최정훈과의 열애를 인정했다. 둘은 지난해 팔월 십팔일 최정훈이 진행하는 더 시즌즈 최정훈의 밤의 공원에서 한지민이 출연해 인연을 이어갔다. 당시 한지민과 최정훈 간의 다정한 모습이 누리꾼들한테서 포착됐고, 한 누리꾼은 곧 기사 뜰 것 같아요라는 댓글을 적으며 둘 간의 관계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파악했다.